네, 안녕하십니까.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H모터스 대표 노승호입니다. 자, 오늘 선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말리부 차량입니다. 어, 이게 방금 전에 저한테 전화를 주셨는데, 이걸 엔카에서 보시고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이 차량에 관심이 있다고 전화를 주셨는데, 제가 당연히 유튜브에 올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이 차량을 안 찍었더라고요. 저희가 계속 많은 양의 차량을 리뷰하고 업로드 하다 보니까 간혹, 아, 솔직히 이번이 처음이긴 합니다. 근데 이번에 <laughs> 저희가 이 차를 깜빡하고 영상을 찍지 않아서 지금 빠르게 이 차량의 영상을 요청하시는 분이 있으셔서 빠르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오십 대 남성분이 전 차주분이시고요. 강원도 속초에서 거주를 하셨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이 차량을 저희 쪽으로 판매를 하시고 아우디 에이식스로 변경을 하셨습니다. 신차로 구매를 하셨고요. 이 차량은 저희 쪽이 제일 매입가가 높다고 해서 저희 쪽으로 판매를 해 주셨습니다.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 이월 등록한 이천십육 년식 완전 무사고의 상태 정말 기가 막힌 검정색 바디의 말리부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이 단 한 번의 외주 카센터나 이런 데를 가지 않으시고 정식 쉐보레 서비스 센터에만 가셔서 점검과 수리를 하셨습니다. 뭐 수리를 딱히 하신 거는 없어요. 원체 관리를 잘 하셨다 보니까. 그리고 점검 같은 경우는 오로지 쉐보레에서만 하셨던 정말 에이 플러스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을 저희가 왜 안 찍었을까요?
이천십육 년 이월 등록한 검정색 바디의 쉐보레 말리부 엘티제트 디럭스팩 블랙 휠 차량의 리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 부분은 전면부입니다. 어, 영상을 찍기 전에 엔카로 전화 주신 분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 차량을 당연히 찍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찍었는지는 몰랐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 본넷, 뭐 유리 상태 정말 깨끗한데요. 그래도 아, 약간의 뭐 돌팀 현상이나 그런 걸로 인한 약간의 스크래치 정도 생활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영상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저희가 디테일샷을 또 찍어서 영상에 첨부를 하니까요. 그런 거 꼼꼼하게 확인하시면 차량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라이트도 아주 깨끗하고요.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자, 옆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옆면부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생활기스는 이쪽에 보여요. 영상에선 절대 보이지 않은 정도의 수준의 약간의 생활기스 정도는 이 손잡이 부분에 손톱 자국이라고 하죠. 그런 건 보이는데 그 외에 뭐 문콕이나 왜곡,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검은색 차량이어서 만약에 조금의 흠집이라도 있으면 바로 티가 나는데 없다는 건 그만큼 관리가 잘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미러 또한 광택 잘 살아 있고요. 아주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휠 타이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일단 사이즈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사오 사십오 십팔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금호, 어, 솔루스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이야, 요건 좀 아쉽긴 한데 한 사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 있는 상태예요. 요거는 한 육 개월 정도만 주행을 하시고 한번 교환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완전 좋은 상태는 아닌데 그래도 출고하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정도의 트레드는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휠 여기 보시면 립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 정도는 있습니다. 그 외에 알로이 휠이어서 이런 것 바로바로 티가 나긴 하는데 영상에 보이실 겁니다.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는 아주 깨끗합니다. 여기 안쪽도 벗겨짐이나 뭐 이런 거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로 어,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입니다. 뒤에는 앞에랑 틀리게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옆에 솜털이 살아있네요. 역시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와, 거의 뭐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휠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데 여기 약간의 실기스 정도 그거 외에는 요런 데 있는 거 빼고는 아주 깨끗한 상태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앞에랑 동일하게 이사오, 사십오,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말리부 뒷부분입니다. 어, 되게, 어, 처음에 말리부가 나왔었을 때 일반 승용차의 느낌을 좀 깼다라고들 많이 얘기했었는데 그게 바로 이 대로등 부분이죠. 이 돌출 형식의 매립이 아닌 이 돌출형 디자인의 대로등 디자인이 신개념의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한테 인식이 됐던 말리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이 디자인 식상하지 않고 아주 이쁜 상태의 디자인입니다. 역시 검정색이라서 만약에 실기스나 이런 게 있으면 바로 튀는데, 어, 크게 뭐 어디 찌그러진 거나 이런 거 없이 확실히 생활기스 정도는 있습니다. 검은색이어서 바로 티는 나고요. 영상에서는 절대 보이지 않을 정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부분입니다. 트렁크 상태 역시 깨끗합니다. 뭐 정말 짐을 실지 않은 것처럼 깨끗한 정도고요. 뭐 여기에다가 뭐를 카바를 씌웠었던 것처럼 정말 깨끗합니다. 연식이 십육 년식인데도 이 정도 관리 상태면 역시 전 차주분이 관리를 끔찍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어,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셨던 솜털이 살아있는 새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깨끗한 트렁크와 아주 넓은 사이즈의 트렁크를 자랑하고 있는 말리부 차량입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게 바로 말리부 차량의 스마트 키입니다. 하지만, 어, 쉐보레 차는 아시다시피 폴딩 키가 스마트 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성이 있는 폴딩 키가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에서 하나 더, 이게 보조키도 있는데 이 스페어 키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홈이 없는 거 보니까 이거는 새로 깎으셔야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센터에서 아마 제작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 어차피 열쇠로 시동을 켜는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희 에이치모터스 열쇠고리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입니다. 자, 일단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과연 천만 원이 넘지 않는 가격에 판매를 해도 되는 차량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너무 깨끗하게, 정말 깨끗하게 신차 때 동일한 컨디션을 보여주는 조수석 시트입니다. 어, 너무 깨끗해요. 자, 밑에 보시면은 발판도, 어, 순정 발판이고요. 코일 매트나 벌집 매트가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너무 깨끗한 상태의 매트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을 보시면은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바로 뒤에 투 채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방전 방지를 위해 저희가 블랙박스 전원을 빼놓은 상태고요. 작동이 아주 잘 되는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 채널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저희가 있는 위치에 잘, 잘 잡혀 있고요. 저희가 있는 위치로 잘 잡혀 있고요. 돌비 디지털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꽤 괜찮은, 어, 내비게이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라디오와 공조 시스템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밑에 보시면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는데요. 다른 거는 뭐 다 아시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차선 이탈 방지 버튼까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리부와 임팔라 차량에 들어가 있는 비밀 공간, 이 차량에도 당연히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안에 아주 깊은 수납 공간이 숨어져 있고요. 지갑이나 뭐 중요한 물건들을 여기다 넣어 놓으시면 정말 깜쪽같이 감출 수 있는, 어, 비밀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말리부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정확한 키로수는 십이만 오천칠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계기판 역시 말리부 쉐보레 차량에 들어가는 약간 파스텔 톤의 그 하늘 색상의 엘이디 계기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역시 말리부 차량 꽤 넓습니다. 정말 넓고요. 가장 중요한 뒷자리 상태인데, 제가 아까 조수석 설명드리면서도 깜짝 놀랐거든요. 시트가 너무 깨끗해서. 뒷자리는 그냥 뭐 제가 신차 영업소에서 말리부 차량을 탔다고 <laughs> 보셔도 될 정도로 아주 깨끗합니다. 제가 처음 탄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너무 깨끗하고 주름 전혀 없고요. 그냥 진짜 신차 출고 때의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뒷좌석 가죽 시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역시 실내 또한 너무 깨끗합니다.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셨죠? 차량의 장점으로는 실내외관 정말 깨끗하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랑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스마트하고 괜찮은 차량입니다. 당연히 스마트한 차량이다 보니까 스마트 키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정식 센터에서 관리한 차량이 바로 이런 차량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타이어가 좀 많이 남지는 않았어요. 뒷타이어는 아직 짱짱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말리부 이천십육 년 이월 등록한 엘티제트 디럭스팩 블랙휠의 말리부 블랙바디 차량. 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H모터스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포함 전 차종 저희 H모터스에서는 전액 할부와 카드 결제가 가능하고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으로만 리뷰하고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자, 끝으로 지금 보시는 이 완전 무사고의 십이만 킬로 주행한 너무 괜찮은 차량, 정말 추천드리는 이 말리부 차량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H모터스 대표 노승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성능 확인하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야, 좀만 이따 찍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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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튜브 하시는 거야? 유튜브 하는 거야?
<laughs>
구독 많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솔직히 아시는 분이 오면 좀 그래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